안녕하세요. 오늘은 mount finish 일 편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네. 자, 상대의 bridge를 먼저 물러놓는 게 중요하겠죠. 먼저 베이스 벌리시고 안쪽으로 골반 안으로 다리 깊숙하게 넣고 발바닥 붙여주시고요. 자, 상대가 bridge 들어올려서 bridge 천천히 올려보세요. 자, 이걸 들어올리고 아랫배는 눌러주고 오래 버틸 수는 없을 거예요. 내려가는 순간 발을 앞축 내려서 밀고요. 자, 이 손을 이쪽에 짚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거 끌어올리면 상대가 그렇죠, bridge로 넘길 수가 있으니까. 자, 이 팔을 만질 때는 이 상태에서 올려놓고 왼손이 반대쪽으로, 그 다음에 오른손 팔꿈치 들어올리고 top까지 올리는 거죠, 무릎을. 자, 여기서 이제 뒤꿈치 골반에 받쳐요. 양쪽 발, 양쪽 뒤꿈치를 골반에. 그렇죠. 자, 여기서 상대가 날 밀어낼 수가 없죠. 여기 걸려 있으니까. 자, 여기서 무리하게 상대가 밀어낼 때 돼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팔꿈치를 안쪽으로 밀어내면서 손 짚고 S mount. 자, 오른손 감아서 말아주고요. 자, 두 손을 같이 끌어안고 손 짚고 넘어가서 그대로 두 손을 같이 당기면 안에 거가 걸리게 돼 있어요. 네, 한 번 더. 자, bridge 막아내고 축으로 밀어서 하나, 손 반대쪽 팔꿈치 들어올리면서 골반에 뒤꿈치 눌러주고요. 자, 이 상태 상대가 밀어내려 할 때 팔꿈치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 팔을 아랫배로 누르면서 손 짚고, 뭐 왼손도 상관없어요. 자, 올라오고 오른손 걷어내고 S mount. 여기서 손 짚고 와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자, bridge 막고 배가 바닥에 내려올 때 그때가 밀어주는 거예요. Bridge 빡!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손 들어올려서 막아주고. 자, 여기서 상대가 나를 아래쪽으로 내려보내려고 힘껏 밀을 때 여기 목이 비죠? 오른손으로 열어주고요. 엄지손가락 아래로 축축축축 당겨서, 자, 여기서 손 중심 잡고요. 라펠을 끌어당겨서 지렛대로 팔꿈치 바닥, 아, 가슴을 압박을 주면서 턱 들어 올리고 턱을 충분히 반대쪽으로 틀어놓고 여기서 손등부터 깊숙하게 들어갔죠. 자, 여기서 한번 조여주고요. 네. 자, 여기서 엄지발가락이 이 힙 안으로 걸어줘야 돼요. 고리가 만들어줘야지 그냥 이렇게 놓고 있으면 튕겨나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어느 정도 버텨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 브릿지 눌러 놓을 때 하나, 둘, 자, 일어날 때 열어주고 엄지손가락 아래로 턱 올리고, 자, 여기서 한번 조여주고 충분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더 조여주고 더 깊숙하게 목으로 들어가겠죠. 파고들겠죠. 자, 세 번째. 자, 마찬가지로 둘, 셋, 뽕! 하나, 둘, 걸쳐주고, 자, 미는데 상대가 고개를 못 들게, 그렇죠. 눌렀을 때, 자, 보세요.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으면서 가슴으로 이 팔이 원위치 안 되게 눌러주는 거예요. 누르고 손 반대쪽 S mount. 자, 오른손 들어 올리고 왼손은 빼서 어깨 또는 칼라 잡아주고 말아주고요. S mount. 네. 한 번 더. 중심 잡고 브릿지. 뻥. 하나, 둘, 밀어내려고 할 때, 자, 못 들면, 막으면 붙이고, 자, 여기서 이 팔 들어 올릴 때 이 손은 빼서 칼라 또는 어깨를 잡는 거예요. 밀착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감고 armbar. 네, 오늘 이렇게 마운트에서, 마운트에서 피니시 세 가지 아주 베이직이죠. 네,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